안녕하세요. 지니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육 학년도 고삼 시월 모의고사 순서 문제인데 쉬운 문제였죠. 스토리였고 그냥 귀여운 이야기였어. 같이 가볼게요. 우선 주어진 거 먼저 보니까 there was once, 한때 왕이 계셨어. 근데 어떤 왕인지 후디에 보니까 행복하지 않아. 뭐에 대해서? 본인이 지금 overweight, 비만인 거에 대해서 행복하지 않은 왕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가 불렀죠. 누구를? 가장 현명한 사람 불렀어. 그 왕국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 불러가지고 to help him, 도와달라 한 거죠. 얘가 뭐 할 수 있게? 왕이 get into shape, 몸매를 만들 수 있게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라고 한 다음에 내려와서 이제 주어진 글 다음 A 붙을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뭐가 있어? The mirror. 물론 그 거울은 매직이 아니었다. 그 거울이라 부를 게 없어. 앞에는 그냥 왕이 뚱뚱해. 그래서 불행해. 까지밖에 안 남았고요. 나올 수가 없으니까 후보 땡 지운 다음에 그 다음 B 가볼게요. 자, B를 보니까 그 현명한 사람이 그에게 왕한테 얘기해 주었대. 얘는 붙을 수가 있겠죠. 그럼 어떤 충고한 건지 가볼게요. 뭐라 얘기했는 거 아니? There was a magic mirror가 있다 했어. 어디에? 왕의 수풀에는 마법 거울이 있다고 했고요. 그리고 또 뒤에 보니까 만약에 어떤 사람이 look into it, 그 거울을 본다면은 그 사람은 would become, 뭐가 될 수 있다? As thin as one wanted. 그 사람이 원했던 만큼 마를 수 있다고 했대. 날씬해질 수 있다 했고요. 그 다음 보니 유일한 문제가 한 개 있긴 한데 그건 바로 that 뒤에 보니 이 거울이 오로지 발견 가능해. 이 in the woods, 수풀에서. 근데 언제만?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에 해 뜰 때만 잠깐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오로지 몇 분 동안만 did its magic work, 그 마법이 작동한다고 얘기해 주었대. 그럼 B는 오기에 매우 좋아. 우선 후보 올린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C까지 볼게요. 자, C를 확인해 보니 왕이 그리고 나서 진행했죠. 뭐 하는 것을? 일찍 일어나, 동트기 전에 일어나 아침부터. 그리고 나서 run around, 막 뛰어댕겼어. 수풀을. 뭐 하려고? 이러한 거울을 찾으려고. 그럼 딴 건 몰라도 주어진 글 다음에 C는 붙을 수가 없죠. 거울 얘기 나온 다음 와야 하니까 C는 주어진 글 다음 올 수는 없고 B 다음에 와야 하는데 B 다음에 딱 붙는 건지 아니면은 이 사이에 A가 올 건지 그건 확인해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B 다음에 C가 올지 아니면 A가 올지 이거 확인할 건데 둘 다 지금 A도 거울 이야기였고 C도 거울 이야기였죠. 그러면은 B에서 A로 갈지 C로 갈지 이거 보는 것보다 오히려 A, C 가능한지 C, A 가능한지 이거 보는 게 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는 보니까 이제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거울 찾고 있어. 이 얘기였고 그 다음 A를 보니까 A에 물론 이 거울은 매직이 아니야. 그 다음 가서 보니 왕이 weight loss 뭐 했대? 살 빠졌대. 그럼 지금 B 다음에 A가 아예 올 수가 없죠. B는 뭐까지밖에 안 나왔어? 왕이시여, 이 수풀에는 거울이 있습니다. 얘기한 것까지밖에 안 나왔는데 살이 빠졌다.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B 다음에 그러면 아, C인가 보다 확인 가볼게요. 자, C를 보니까 지금 아침부터 왔다 갔다 뛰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 보니 after a couple of months, 몇 달 지난 다음에 한 두어 달 지난 다음에 그 현명한 사람이 진짜로 이제 placed, 놓아준 거죠. 거울을 어디에다가?
그 수풀에 놓아주었고요. 근데 뭐 할 수 있게? 왕이 찾을 수 있게 하루아침에 기적적으로 그가 뭐 했다는 것을 had lost. 빠진 거야. 모든 그 몸무게를 다 빠진 게 되겠죠. 살 빠지게 되었다는 걸 보게 하기 위려고 일부러 거울을 두었다. 그 얘기 나온 다음에 마지막 이제 A로 가보니까 근데 물론 이 거울, 그 현자가 놓았던 그 거울은 매직이 아니고요. 왕이 살 빠진 것, 뭐 때문이겠어? 당연히. 직접적으로 뒤에 보니까 attributable, 누구누구 때문이다. 바로 뭐 때문이다? 두 달 동안 아침 일찍 조깅한 덕분 되겠죠? 이것 때문에 빠진 거였고 마지막 끝에 보니까 왕이 정말 have taken, 취했을까? 그 충고를 만약에 그가 had been told, 이야기 들었다면 그렇게 하라고. 그럼 그렇게 하는 거는 앞에 나왔던 조깅하란 말 들었을 때 했을까? 아마 안 했겠죠. 거울이 있었으니까 간 거야. 이 얘기이기 때문에 순서가 B 다음에 그 다음 C가 오고 마지막 살 진짜 빠진 이야기 A까지 오는 거. 답 그래서 여기 삼 번에 얘를 골라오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